샬롬. 출애굽기 강해 51번째. 난 예수가 좋다오. 여러분 주님 좋으시죠? 우리 찬양함으로 힘있게 시작하겠습니다. 호! 호! 예수가 좋다오. 빰빠밤빰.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무거운 짐진 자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 할렐루야. 난 예수가 좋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길 소망합니다. 형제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만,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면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난 예수가, 할렐루야, 난 예수가 좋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로 31절 봉독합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드디어 오늘 홍해가 바다가 갈라지는 실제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홍해 바다는 작은 강이 아닙니다. 애굽에서 가나안 지역 광야에 이르는 바다의 폭이 15km나 되는 큰 바다죠. 그 바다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갈라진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 모세의 기적이라고 하며 시끄럽게 떠드는 것처럼 그저 서해안과 섬과 육지를 연결하는 그 바다가 서해안에서 민물, 썰물 차이로 땅이 좀 잠깐 서너 시간 드러나는, 그래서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물이 빠진 게 아닙니다. 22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었더라. 그런 말씀처럼 수십 킬로미터, 15km나 되는 폭이 그 거리를 걸어가는 동안 수십 미터의, 여러분 바다가 얼마나 깊겠습니까? 홍해 바다 지금 여기가 제일 깊은 데가 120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수십 미터의 그 물벽이 좌우에 그죠? 갈라져서 이렇게 넘실대면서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그림처럼 그림이 안 나왔네요. 그렇게 펼쳐져서 이제 넘어지기 직전이 된 거죠. 저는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다, 홍해 바다를 건너갈 때 막 어떻게 건너갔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할렐루야 소고치면서 이러고 건너갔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 모세라는 만화 영화에 보면 이 장면을 참 사실적으로 잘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바다 위를 걸어가는데, 사이를 가는데 좌우에 큰 물벽이 있고 그 사이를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표정 뭘까요? 두려움이죠. 두려움. 맞습니다. 두려움. 놀람이 아닙니다. 놀람은 물론이고 두려움이죠. 그 능력이 두렵고 정말 빨리 건너가야겠다는 두려움 속에서 그들은 길을 재촉했을 겁니다. 왜? 언제 이게 쏟아져 내릴지 모르니까.
여호수아 2장 9절 10절에서 홍해 바다가 갈라진 사건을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라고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한 말이 아니죠. 이거는 기생 라합이 한 말이죠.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여리고 정탐원들한테 한 말입니다. 다 알려졌다는 말이에요. 그 놀라운 기적의 사실이 다 알려져서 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이 기생 라합이 알고 있어서 이렇게 이스라엘의 그 사자들, 첩자들한테 그들을 숨겨주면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다 알고 간담이 녹는다. 이 땅 주민들이 다 간담이 녹아. 이것처럼 이 홍해바다가 갈라진 사건은 가나안 사람들에게 큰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시편 106편 9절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셨다. 광야가 뭡니까? 마른 땅이죠. 바닥이 물기 하나 없이 마른 땅처럼 뽀송뽀송하게 거길 건너게 하셨다. 시편 114편 3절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시편 기자가 찬양하죠. 이 말처럼 또한 이 홍해바다의 사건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찬양과 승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도 바울이 말하죠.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라고 말하듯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홍해바다를 건넜다는 그 사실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 같이 한 세례를 받았다. 우리 동탄소망교회 성도들이 동탄소망교회를 담임하는 저한테 세례를 받는 것처럼 다 세례를 받았다. 그것을 예표하는 일이다. 즉 믿음의 한 공동체다. 이거죠. 혹여 세례를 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저한테 우리 교회 나와서 이제 맥추절에 성찬식을 코로나 후에 처음으로 하려고 합니다. 한 공동체로서 제가 집례하는 세례 성찬식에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한 공동체라는 의미가 되죠.
또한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11장 15절에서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이 말은 뭡니까? 홍해바다를 가르신 것처럼 너희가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가르신 것처럼 또 너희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 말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면서 그들은 아까처럼 마음의 두려움을 갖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어떻게 회개했겠죠. 그렇게 회개하는 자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홍해 바다를 건너가는 사람들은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죠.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심하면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또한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훼방하는 모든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들을 가로막던 홍해바다가 갈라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두 다 제해 주실 것이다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어려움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른다면 묘하게 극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신 것은 자연의 현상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연의 현상도 주관하신다. 그것을 보이신 하나의 신뢰가 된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강력한 동풍을 사용하셨죠. 뭘 말하는 거예요? 이는 바람도 말씀에 순종한다. 바다도 순종한다. 복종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생각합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바다 가운데 펼쳐진 육지로 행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큰 은혜요 축복이었습니다. 아마도 모세와 아론이 앞장섰겠죠? 아무도 밟아보지 못한 그 길을 모세와 아론이 앞장서서 갔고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따랐습니다. 큰 물이 벽을 이룬 사이로 지나가는 그 경험. 누가 앞장서겠어요? 감히 두려워서 여러분 앞장설 수 있습니까? 못하죠. 모세와 아론이 앞장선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 리더죠.
큰 물이 벽을 이룬 사이로 지나가는 그 경험은 하나님에 대한 큰 두려움을 느끼게 했을 것이고 동시에 뭘 느꼈을까요? 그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놀라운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이 홍해바다의 사건이, 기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깊이 각인시켜 주었을 것입니다. 이 행군으로 인해서 그들은 광야의 행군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겁이 나겠어요? 안 나지. 바다도 갈라주시는데. 하나님을 따라 바다를 건넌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어디를 가든 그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을 행하시고 그 기적을 이렇게 기록하게 하신 것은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곤경에 빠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격려하기 위한 것이죠. 아멘. 때문에 시편 66편 6절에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라고 찬양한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찬양하면서 승리의 행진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여호수아가 3장 5절에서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한 그들은 요단강이 갈라지는 또 다른 기적을 체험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놀라운 기적, 체험, 축복, 은혜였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애굽 군대에게는 거꾸로 큰 재앙이었죠. 이 기적은 하나님의 적이요 그의 백성의 적이었던 애굽인들에게 내려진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었습니다. 병거와 마병을 동원해 미친 듯이 쫓아오는 애굽의 군대를 하나님께서는 어지럽게 하셔서 큰 곤란을 당하여 좌절에 빠지게 하셨죠. 그들은 미칠 듯한 공포에 휩싸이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홍해 맞은편으로 안전하게 도착하자마자 어떻게 했어요? 모세에게 명령했죠. 26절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순종했고 그 말씀대로 좌우의 벽이 되었던 바닷물이 다시 쏟아져 내려서 모든 애굽 군대를 덮쳤죠. 그 결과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모두 물에 빠져 한 사람도 살지 못했다는 것이죠. 바로도 죽었다는 겁니다.
그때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그 바로의 그 유명한 술객이 있었죠. 모세 지팡이가 뱀이 되자 자기 지팡이도 뱀이 되게 하고, 홍해바다 나일강물 피가 되게 하자 자기들도 똑같이 피가 되게 하고, 네? 그런 놀라운 마술을 행했던 얀네와 얌브레라는 사람, 두 술객이죠. 얀네와 얌브레도 함께 죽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자였던 종이었던 모세를 격렬하고 모세에게 모욕을 주고 하나님에 대해 교만하고 무례하게 행했던 사람들을 갚아주신 겁니다. 그 죄값을 복수해 주신 거죠. 에스겔 31장 18절에서 에스겔이 그들의 결과를 이렇게 말합니다. 에덴의 나무들 가운데 너만치 멋지고 큰 나무가 없었다. 그런데 너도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가지 않을 수 없었다. 할례받지 않은 자들 사이에 끼어 칼에 맞아 죽은 자들과 함께 눕는 신세가 되었다. 이는 바로와 그의 무리를 두고 주 여호와가 하는 말이다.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그 죄값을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애굽의 군대가 홍해 바다에 다 빠져 죽어서 그 영혼이 지옥불로 떨어진 것처럼 다 갚아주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행하신 이 놀라운 기적을 주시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걱정하고 두려웠겠죠. 뭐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모세를 원망했던 일, 하나님을 원망했던 일을 생각하고 자신들의 불신과 불평을 두고두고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는 모세와 다투거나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을 하지 않겠다 맹세했겠죠. 그러나 그렇게 됐나요? 이제 그들은 바다에서 모세에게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그들은 애굽에서 구출된 것이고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그들 사이의 중보자인 모세도 신뢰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모세가 지금까지 의심하고 원망했는데 그런 모세가 자신들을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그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홍해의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입니다. 홍해 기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과 마음은 하나님께로 정하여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그런 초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홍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홍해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한다면 다시는 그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그 초심을 잃지 마시기를, 그래서 믿음을 잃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도 모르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어리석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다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모세를 원망하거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의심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며 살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서도 홍해 기적과 같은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리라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 초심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그대가 만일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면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